혹시 하셨을까요? 예전에?
맞아요. 제가 한 삼 년 전에 전반적으로 했었는데 표정 근육 주변이다 보니까 여기로 좀 뭉친 느낌이 있어요.
네. 음, 네.
저는 팔자가 좀 깊게 요즘 파이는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팔자 부분이 제일 개선이 됐으면 좋겠어요.
네. 어, 팔자가 제일 고민이시고 혹시 지방이식 하셨을까요?
네.
예전에?
맞아요. 제가 한 삼 년 전에 전반적으로 지방이식을 했었는데 표정 근육 주변이다 보니까 여기로 좀 뭉친 느낌이 있어요.
네. 음, 음. 음, 네. 지방이식이 이제 조금 과하게 된 분들 중에서 이제 나이가 들면서 조금 처지니까 점점 이제 팔자 쪽으로 내려오고 약간 심부볼 쪽으로 불룩해지는 경우들이 좀 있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오늘 이제 실리프팅을 하고 싶다고 들었는데 지금 지우님도 일단은 여기가 조금 불룩한 편이에요. 그래서 상대적으로 팔자도 조금 더 꺼져 보이고, 실리프팅에서 일단 중요한 건 조금 가벼워야 어느 정도 유지력도 길고 실 개수도 이제 조금 적게 들고 하거든요. 우리가 물풍선 생각해보면 이제 조금 무거우면 금방 떨어지고 잘 안 당겨지잖아요. 그거랑 마찬가지라서 여기를 조금 가볍게 해주면 지속력도 길어지고, 어차피 실리프팅이 여기 있는 애를 이쪽으로 옮겨주는 거기 때문에 너무 지방이 불룩한 경우에 그냥 당기는 것만으로는 오히려 얼굴이 커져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얘를 조금 줄여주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여기는 온다 리프팅으로 볼륨을 조금 줄이고 여기를 당기고, 팔자 쪽에는 필러를 넣어도 되고 그냥 실만으로 시술을 원하시면 볼륨실로 넣어서 약간의 볼륨 개선을 함께 해줄 수 있어요.
그러면 저는 필러는 안 넣고 그냥 한번 실리프팅만 해보는 걸로 네, 하면 좋을 것 같아요.
알겠습니다. 그러면 먼저 온다 먼저 받으시고 그 뒤에 이어서 실리프팅 진행해 드릴게요. 네. 지우님은 팔자 위쪽이 처짐을 고민으로 내원을 하셨고, 팔자 위 지방이 너무 두둑해서 일단 온다 리프팅으로 팔자의 지방을 조금 줄여주고 코그실을 사용을 해서 조금 당겨주고 팔자 위 지방을 조금 더 위쪽 앞광대 쪽으로 모아주는 실리프팅을 진행을 했고요. 이 팔자 주름 안쪽으로 꺼진 부분에 잼버실을 넣어주어서 꺼짐도 살짝 이제 개선을 해드렸어요. 실리프팅을 하러 오신 분들이 가장 고민하시는 게 이제 광대가 커지지 않을까라는 어, 고민인데요. 광대를 커지지 않게 디자인을 하고 있고 시술 직후에는 마취 붓기 때문에 조금 광대가 커져 보일 수 있어요. 이제 마취 붓기가 빠지고 실리프팅 시술로 인한 붓기가 빠지고 나면 광대 커짐이 전혀 없이 이제 팔자를 효과적으로 개선할 수 있습니다. 팔자주름으로 고민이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. 그런데 이제 팔자주름에는 굉장히 다양한 유형이 있고 그 유형에 따라 치료법이 굉장히 달라지기 때문에 충분한 상담 후에 나의 팔자주름 유형이 무엇인지 파악을 하고 그에 맞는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. 이상 동안은 소이지 소지현 원장이었습니다.